자, 명상 짧게 시작하겠습니다. 두 눈을 감고 배꼽을 당겨서 허리를 쭉 펴주고 마음과 호흡과 몸의 정리를 위해서 편안하게 명상 들어가 볼게요. 호흡과 마음이 고요해졌다면 양손으로 무릎을 감싸서 턱을 당기고 등을 동그랗게 뒤로 말아서 편안하게 구부려줍니다. 마시는 숨에 가슴을 앞으로 내밀며 고개를 뒤로 가볍게 젖혀서 이번에는 몸의 앞면을 활짝 열어줄게요.
자, 돌아와서 한 번 더 이번엔 옆모습으로 내쉬며 등을 뒷벽으로 충분히 말아서 편안하게 가슴 뒷부분을 뒤로 밀어내고 꼬리뼈도 바닥으로 끌어내려서 몸 뒷면 전체 확장하면서 열어줍니다. 마시며 가슴 앞으로 위로 내밀고 고개를 뒤로 꼬리뼈도 위로 끌어올려서 뒤에서 정수리와 꼬리뼈가 만나듯 숨은 계속 별다른 지시가 없으면 코로 깊게 마시고 내쉬고 끊김없이 열어주세요. 한 번 더 내쉬며 등 둥그렇게
정수리 꼬리뼈가 몸 앞 지점에서 만나듯 크게 크게 둥글게.
마시는 숨에는 위로. 자, 천천히 돌아와서 양손 깍지 껴서 손 앞면으로 앞쪽으로 멀리 뻗고 등 뒤쪽 뒷벽으로. 마시는 숨에 배꼽을 당기고 손바닥을 하늘로 뻗어주며 갈비뼈가 과하게 열리지 않도록 닫아서 가슴과 겨드랑이 부분에서 크게 확장이 일어날 수 있도록 손바닥 하늘 위 배꼽 당기고 한 번 더 내쉬는 숨 손바닥 앞으로 등 뒤쪽 뒤로 밀어내며 크게 뒷면 확장해 줄게요.
마시며 손바닥 하늘 위 배꼽을 당기고 호흡 계속 마시고 내쉬고 양손 크게 원을 그려서 손바닥 크게 활짝 펼쳐서 양손등 무릎 위에 올려놓고 잠시 눈을 감고 고요히 머물러 줍니다. 자, 양다리 앞으로 뻗어내서 다리도 한번 뒤쪽 열어줄게요. 파스치 모따나사나. 지금 바로 일어나셔서 하셔서 다리 뒤쪽이 너무 타이트해서 힘드신 분들은 무리하지 마시고 양손으로 허벅지 옆을 밀어내면서 무릎을 쭉 펴질 수 있게 해보고 발끝은 몸으로 당겨줄게요. 여유 되시는 분들은 각자 몸의 상태에 맞게 목 뒤와 어깨 경직이 들어가지 않는 범위까지만 천천히 숙여서 내려갑니다. 자, 마시며 가슴 한 번 더 쭉 뻗고 상체 들어 올려주고 목에는 힘 푸시고 내쉬는 숨 한 번 더 천천히 정굴하여 부드럽게 척추가 흐를 수 있도록 반복합니다. 마시며 가슴 높게 배꼽 당기고 가슴 멀리 고개는 가슴 방향대로 뒤로 가볍게 젖히고 내쉬며 배꼽 당기고 가슴 펼쳐진 상태로 그대로 가능한 만큼 정굴. 자, 마시고 확장. 내쉬며 뒷면 확장. 한 번만 더 마시고 내쉬고 천천히 돌아오셔서 두 발바닥 확장, 바타코나사나. 양손 발끝을 잡고 또 적절하게 몸에 폭력적이지 않게 마시며 가슴 확장, 고개 뒤로 가볍게 젖히고 내쉬며 그대로 천천히 가능한 만큼 내려갈게요.
배꼽 당긴 상태를 유지하고 가슴이 안으로 과도하게 말려 들어가지 않게 가슴 방향은 가볍게 위로 끌어올리는 방향을 유지해줍니다.
그대로 이번에는 배꼽을 당겨서 이마와 발끝 가깝게, 가능하신 분들은 더 당겨서 이마와 회음, 꼬리뼈 가깝게. 한 번 더 마시면서 가슴을 높게 들어 올리고
고개를 뒤로 젖히고 내쉬면서 한 번 더 가슴 내밀며 바닥으로 천천히 끌어내려서
내쉬며 등을 말아 이마 발끝 또는 회음 가깝게. 그대로 올라와서 무릎을 접고 양손으로 팔꿈치, 이마, 무릎.
자, 고개 들어서 이번에는 가능하신 분들은 결과부자 해볼게요. 편한 다리부터. 결과부자 힘드신 분들은 항상 말했던 것과 같이 앞바다리 또는 편안하게 그냥 앉아주시면 됩니다. 자, 오른쪽으로 회전하여 가능하신 분들은 발끝을 잡고 혹은 허벅지, 힘드시면 그냥 뒷짐. 자, 천천히 회전해서 고개도 뒤로 쭉 돌려볼게요. 정면 돌아오시고 왼손으로 오른쪽 무릎 측면을 잡아서 무리되지 않는 선까지만 가볍게 왼쪽으로 젖혀줍니다. 돌아와서 반대쪽 손을 크게 회전해서 반대쪽 발가락 또는 허벅지 또는 뒷짐 회전, 배꼽을 당기고 가슴이 안으로 들어가지 않게 아래털이가 주저앉지 않게 회전해 줄게요.
양 어깨도 바닥으로 더 끌어내려서 편안하게 목과 어깨를 이완해줍니다. 그대로 오른손으로 왼쪽 무릎 측면을 잡으시고 상체 정면 돌아온 상태에서 가볍게 오른쪽으로 측굴. 천천히 돌아와서 다시 양손등을 가볍게 무릎 위에. 양손 깍지 끼고 손바닥 하늘 위로 한 번 더 빠르봤다 턱을 당기고 뒷목을 가볍게 열어줄게요. 다시 손등을 90도로 꺾어서 양손을 넓게 펼쳐서 천천히 끌어내리시고 두 손등 무릎 위에 올려놓고 오늘 수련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나마스테.